아이온2가 11월 19일에 오픈했죠. 현재 11월 27일인데 그동안 키나 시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같이 살펴볼까요? 아이템 매니아에 아이온을 검색하면 각 서버별 시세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날짜별 평균 시세와 등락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서버의 평균 시세를 제가 정리해 봤거든요. 자, 아이온2 천족마족 11월 21일부터 26일까지 전체 서버의 평균 시세 데이터입니다. 보시면 21일에 이제 처음 시세가 집계되기 시작했고 22일부터 전체적으로 하락 패턴이었어요. 24일까지 쭉 떨어졌었는데 25일부터 보시면 등락에 빨간불이 많이 들어온 게 보이시죠? 26일까지 전체적으로 다 올랐습니다. 아마 그 이유는 26일 긴급 점검을 통해서 확인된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 유저에 대한 이용 제한 조치가 시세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. 많이 떨어진 서버는 만원대가 깨졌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2,000원, 3,000원, 거의 한 6,000원 정도 시세가 급등한 걸 볼 수가 있죠. 물론 CL 서버는 계속 오르긴 했습니다. 역시 대도시 서버는 다른 것 같아요. 반대로 이스라펠이 대도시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시세는 CL보다는 그렇게 좋진 않네요. 11월 26일 기준 천족 최고 시세는 CL 100만 키나당 18,510원입니다. 마족 최고 시세는 루드라 18,810원이고요. 반대로 최저 시세 천족은 바카르마, 이 서버는 24일부터 26일까지 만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. 18,000인 서버와 만원인 서버, 들어가는 노동력은 동일하다고 했을 때 벌리는 금액은 꽤 차이가 크네요. 마족 최저 시세는 오다르 13,140원입니다. 이렇게 보면 상대적으로 천족은 제일 낮은 서버라고 하더라도 13,000원대 이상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천족은 만원, 11,000원대, 저점이 굉장히 낮죠. 마족에 비해서. 그 얘기는 인구수가 전체적으로 천족보다는 마족이 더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아이온2 키나 시세 현황 살펴봤는데요. 당일 시세만 아니라 전체적인 키나 시세 흐름을 보시고 들어갈 서버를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